울서에서 2시간 오면 됩니다. 완전 여기 오지.
쫓아온 김치를 반죽에 부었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김치랑, 근데 이제 밀가루가 아니라 튀김가루, 부침가루여가지고 그런 김치전을 하기 위해서 프라이팬을 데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오전에 왔을 때 엄청 차가웠는데 지금은 뜨거워요.
뒤집개 있긴 있어. 뒤집개 줘?
응. 아휴, 신선 노름이 따로 없네. 뭐가 있겠어요. 화천이 뭐 숲하고 뭐.
낮술의 1부를 마치고 지금 2부 계곡놀이를 하러 갑니다. 아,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깊은 산속 저 열려있는 곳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비밀의 계곡이 나옵니다. 준비물도 준비했어요. 그냥 산이에요, 산. 와, 어두워지면은 못 돌아다니겠다, 여기는. 저 열려있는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사람 들어간다. 여기 있는 생명들 사람 들어간다.
물 존나 차가운 것 같아.
와, 선녀탕, 선녀탕. 진짜 선녀탕 장난 아니야. 우와, 진짜 멋있다. 일단 차갑다.
올챙이네, 올챙이. 담궈!
차가워.
엄청 차가운 물. 울서에서 2시간 오면 됩니다. 완전 여기 오지, 오지 중에 오지.
어지.
동동동, 동동동 시작. 동동동. 땅에 닿지만 동동동 해는 모습.
발가락이 얼어붙을 것 같아.
물속에서도 놀아.
아니, 발가락이 얼어붙을 것 같아.
너 발가락을. 저기도 분명히 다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지만 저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저기는 폭포까지 지금 가는 길입니다.
형아도 들어와봐.
멋있는 계곡, 만선동 계곡, 만산동?
깊어지는 거 아니야?
어?
깊어지는 거 같은데?
뭐가 깊어져? 안 깊어져. 땅에 발이 닿지만 계속 깊어진다고 하는 수영할 줄 아는 여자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곱게, 여기는 맑은 곱게. 자, 다시 와라! 여기서 와서 맞아, 물을. 이 시원한 물을 마셔봐, 어깨. 신선 같어. 그렇지! 그렇지! 야! 어깨에 물을 맞아!
이거 뭐야? 카메라야?
어깨에 물을 마셔와! 너무 시원해다! <laughs> 와, 시원해다! 와!
우와!
쫙 누워버려! 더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곱게 물을 맞는 거야, 이렇게!
너무 시원해. 근데 완전 빨리 들어와봐. 안 추워, 안 추워. 이 안에 물이 안 추워. 여기가 와 진짜 끝내줍니다. 으! 아! 장난 아니에요. 그렇지. 짠.
아, 좋다. 군리마을. 아, 좋다. 계곡놀이하고 산책하고 있어요. 아, 화천 뭐 놀 것도 없이 지루한데 왜 이렇게 바쁘지? <laughs> 와, 산 냄새가 진짜 죽인다. 산책 중인데 갑자기 엄청 좋아하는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이게 뭐지? 저 아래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캠핑하는 건가? 우와, 선크림 안 발라서 큰일 날 뻔했네.
이 길 따라 굽이굽이 가다 보면 북한이 나오네.
왜? 아, 그래?
아니, 굽이굽이 존나 가야 돼. 어?
다리 그려져 있고. 뭐야?
어디에 다리 그려져 있어?
여기 집이야? 펜션이야? 응? 신기하다. <gasps> 이렇게 사는 거야? 와.
제주도 다리 뭐 이런 거.
와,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CG 같아.
뭐?
CG 같다고, CG. 도마호크를 잘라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카메라 이게 당기는 거 뭐야, 안 당기는 거야? 좋아요. 평화로워. 이제 오늘 맛있게 고기 먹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또 계속 오늘은 여기까지 그냥 이러는 거냐?
<laughs> 아, 일도도리 롤이 못 담어.